네, 안녕하세요. 방쿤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12 발표가 막 있었던 날인데요. 아이폰 12가 발표되면서 다양한 기술들이 추가가 되었지만 아무래도 저는 카메라 성능을 위주로 다루는 유튜버다 보니까 아이폰 12, 12 프로, 12 프로 맥스, 그리고 아이폰 12 미니 4개의 기종의 카메라 성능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볼게요. 자, 우선은 아이폰 12입니다. 자, 아이폰 12가 발표되면서 일단은 다양한 기능들이 발표가 됐지만 일단 디자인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자, 아이폰 12 같은 경우는 각진 디자인으로 회귀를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각진 디자인에 좀 혹했다가 제가 사실 좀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요. 이 친구가 컬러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아요. 뭐랄까 좀 SE2 낼 때처럼 대충 컬러를 짜맞춘 느낌? 개인적으로는 아이폰 12 디자인에 11 컬러를 배합했다면 정말 멋진 환상의 아이폰이 탄생할 것 같았지만 제 생각이긴 한데 아이폰 12 같은 경우는 일단은 매장 가서 만져봐야 직접 느낌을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5개 중에 고르라면 고르지 않겠습니다. 컬러가 다 애매한 것 같아요. 아무튼 카메라 얘기로 넘어가자면 더 작아지고 더 가벼워졌다고 하는데 어차피 저희는 카메라 보러 가겠습니다. 예, 아이폰 12와 12 프로 그리고 12 프로 맥스, 사실은 11 시리즈랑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지점이 전 여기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폰 11 같은 경우는 11과 11 프로 사이에 액정의 차이를 뒀었는데, 자, 우리 12부터는요 아이폰 12, 12 프로, 12 프로 맥스, 미니 네 기종 모두 다 Super Retina XDR을 채용했습니다. 200만 대 1의 명암비를 자랑하는 공통적인 화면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화면 때문에 12냐 12 프로냐 이걸 고민할 필요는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강력해졌고, 떨겨도 4배 덜 깨진다고 합니다. 4번 떨겨보면 알겠죠. 5G 있다. 이거 이제 다 아시는 거니까. Smart Data Mode 이렇게. 여기 왜 한국 통신사가 없을까요? 테스트 했겠지? 이렇게 다 스크린샷 찍어놨어요. 그래서 이 A14 Bionic 칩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할게요. 왜냐면은 저희 아이폰 12의 사진 기술에 있어서 이 처리 속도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A14 Bionic 칩이 없다면 아이폰 12의 사진 기술도 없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A14 Bionic 칩 같은 경우는 5나노미터 공정으로 만든 첫 번째 스마트폰 칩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들이 상당히 좀 괴랄한 설계를 했어요. 그래서 트랜지스터가 엄청 많다. 그래서 CPU가 이제 6코어, hexacore짜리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50% 더 빠르다, 다른 스마트폰 칩들보다. 그리고 이제 GPU가 또 quad core가 달려있죠. 역시 그래픽 성능 또한 다른 모든 스마트폰 칩보다 50% 뛰어나다. 즉 이겁니다. 쉽게 말하면 처리 속도, 그러니까 연산 속도랑 그래픽 처리 속도가 50%씩 증가했다는 거야. 단순 50%가 아니라 각각이 50%씩입니다. 좀 더 빠른 처리 속도로 좀 더 고퀄리티로 처리가 가능하다는 뜻이겠죠. 뭐 Neural Engine도 달려 있고요. Neural Engine, 이제 machine learning accelerator도 있고. 그래서 뭐 이게 A14 칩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건 뭐 다른 유튜버들이 더 다루겠죠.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A14 칩이 처리 속도와 그래픽 처리 속도가 엄청 빨라졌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사진 및 영상 기술이 좀 더 좋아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게임 넘어갈게요. 저는 롤 안 합니다. 자, 이제 카메라예요. 카메라에 대해서는 사실 12의 카메라에 대해서는 크게 할 말은 없어요. 왜냐면 11의 카메라를 그냥 업그레이드 한 겁니다. 어디가 업그레이드 됐냐면 이 부분이에요. 그냥 wide, 그니까 1x 26mm 카메라가 뭐 렌즈를 새로 설계했다고 해요. 그래서 렌즈를 새로 설계했다고 해요. 자, 보시면은 뭐 렌즈군이 이제 7매가 들어갔다, 예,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고요. 근데 뭐 이게 기존 렌즈랑 뭐가 얼마나 달라졌는지 이 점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센서도 조금 달라진 것 같은데 제 느낌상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저조도 성능이 조금 더 증가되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Computational Photography를 한 번 더 강조를 했습니다. 이거 역시 A14 Bionic 칩 덕분이고요. 쉽게 설명드리면은 우리는 셔터만 누르면 카메라가 알아서 대부분의 처리 과정을 끝내주고 결과적으로 1200만 화소 센서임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뛰어난 사진을 만들어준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들이 Smart HDR이라는 거를 항상 쓰고 있는데 지금 이제 아이폰 12에 채용된 게 Smart HDR 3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DR이라는 거는 High Dynamic Range의 약자인데 저희 역광이나 이런 데서 밝은 데부터 어두운 데까지 모두 보이는 기술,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사진도 보시면은 예, 인물부터 그 배경의 하늘까지 하이라이트와 섀도우가 모두 다 살아있는 거 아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강조를 했어요, 이번 PPT에서. 자, Night mode도 역시 조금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뭐 샘플을 보면 알겠는데 예전 night mode와 큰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예전 night mode에서는 별까지 찍었었기 때문에 크게 차이는 모르겠습니다. 뭐 비디오 기술도 업그레이드가 됐다. 뭐 any smartphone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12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나 싶었어요. 왜냐면 12 프로 맥스 비디오가 개쩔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 얘기를 여기 넣어야 된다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Night mode timelapse가 추가가 됐어요. 쉽게 말하면 timelapse를 night mode의 사진들을 이어붙여서 예, 넣을 수가 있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기술 추가가 됐고, 그 다음 맥세이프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건 넘어갈게요.
이게 이제 자석식으로 해서 좀 이제 충전이 원활해졌다라는 얘기고요. 이제 카본 어쩌고 때문에 우리가 돈을 아낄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환경 만세. 그래서 케이스 얇아진 거 보이시죠? 네. 자, 이제 12 미니는 그냥 12랑 성능 완전 똑같아요. 크기만 더 작고요. 대신에 조금 더 늦게 출시된다고 합니다. 뒤에서 밝힐게요. 그래서 정리하면 화면은 역시 똑같고, 예, 크기가 좀 더 작다. 그러니까 크기가 이제 지금 이게 아마 아이폰 8이랑 비교하는 걸 거예요. 아이폰 8이랑 비교하는 장면인데 화면은 더 커졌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12와 12 미니는 완전히 똑같은 성능이다 라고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크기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가장 작고 가장 얇고 가장 가벼운 5G 폰입니다. 전 세계에서. 예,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12를 요약해 놓은 겁니다. 컬러가 다양해졌지만 썩 좋진 않고요. 모양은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맥세이프 추가됐고 4K 60프레임 레코딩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Smart HDR 3가 적용이 되었다. A14 Bionic 칩이 적용됐다. 그리고 5G 사용 가능하다. 예, Super Retina XDR 기술이 적용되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이폰 12 미니는 699달러, 아이폰 12는 799달러부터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제 프로에 대해서 한번 가볼게요. 프로 디자인 뭐 거의 똑같아요. 다만 이제 하단부에 보시면 LiDAR 센서가 추가돼서 마치 카메라처럼 깊은 구멍이 뚫려 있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AR, 그러니까 Artificial Reality를 위해서 들어가 있는 센서인데 이거를 카메라에도 적용을 해요. 그래서 카메라에서도 조금 더 정확한 AF가 가능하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컬러는 4개고요. 이거 금색 사면은 금괴처럼 보일 것 같아서 저는 아마 블루를 살 것 같아요. 뭐 4배 역시 떨기면 안전하다. 뭐 똑같고요. 아, 6m 방수됩니다. 예전에 11 프로가 제가 알기로는 11 프로가 3m, 11 프로 맥스가 4m 방수입니다. 근데 이제 12 프로는 6m 방수까지 된다. 조금 더 안전하게 쓸 수 있겠네요. 뭐 XDR은 동일하고요. 예, 여기서는 뭐 이게 아마 12에 있는 A14 칩이랑 똑같은 걸 거예요. 근데 다만 프로에서 강조를 하고 싶었나 봅니다. Image Signal Processor라는 게 A14 Bionic 칩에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진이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이제 제가 원본 사진을 좀 보고 싶긴 한데 아주 아주 안부 부분까지 잘 보여요. 지금 보시면 이 모델의 왼쪽 눈이 보일 거고, 그리고 이마 쪽에 보시면 하이라이트가 날아간 게 아니에요, 저게. 그리고 배경 쪽에 디테일도 살아있는 게 보이시죠? 아, 여기서도 조금 놀라긴 했어요. 꽤 좋아졌구나. 근데 이제 뭐 요게 다가 아니었고요. Diffusion이 이제 4개의 카메라에서 가능하다. 셀카 부분과 후면에 3개의 카메라 총 4개입니다. 예, 이제 모든 카메라에서 diffusion이 가능하다.
자, 이제 울트라 와이드 있고, 이제 뭐 그냥 와이드 있고요. 여기에 굳이 new라고 붙였는데 아마 12에 들어가 있는, 그냥 12에 들어간 이번 신렌즈가 여기에서 지금 뜻하는 걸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뭐 telephoto 52mm. 그래서 이 사실 12 프로 카메라 같은 경우는 11 프로 카메라가 조금 더 좋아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1 프로나 11 프로 맥스에서 단순히 12 프로로 넘어가기엔 조금 애매해요. 카메라만 보고 넘어가기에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카메라가 이제 금색으로 바뀌었죠. 이제 프로 맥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프로 맥스는 일단 망원 렌즈가 좀 달라졌어요. 이렇게 망원 렌즈 비교를 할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프로 같은 경우는 52mm로 되어 있고요. 자, 프로 맥스 같은 경우는 화각이 좀 바뀌었습니다. 65mm예요. 그래서 2.5배 줌입니다. 2.5배 줌이 들어가 있고 렌즈 떨방 이제 적용되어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봤을 때 2가 아니라 2.5x로 표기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겠죠. 화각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0.5, 1, 2.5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제일 중요한 게 이 부분이에요. 프로 맥스 카메라를 논한다면 이제 요 26mm 카메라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렌즈 설계는 아마 기존 이제 12, 12 프로에 들어간 렌즈와 비슷할 수 있어요. 아, 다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센서 크기가 달라졌기 때문에. 아, 스포를 했네요. New 센서 들어가 있고 new optical image stabilizer 들어가 있고요. 자, 이거 보겠습니다. 빨리, 빨리 넘길게요. 센서가 커졌어요. 47% 커졌고요. 1.7 마이크로미터 픽셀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그래서 뭐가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정리를 할게요. 12메가 픽셀은 동일해요. 12메가 픽셀은 동일한데 얘는 픽셀 피치가 늘어났다고 보시면 돼요. 픽셀 간의 간격이 더 넓어졌기 때문에 훨씬 더 고감도 성능이 아마 좋아질 예정입니다. 그 소니에서도 미러리스 중에 보시면은 7이 있고 7R이 있고 7S가 있잖아요. 근데 7S 쪽이 픽셀 피치를 넓혀서 고감도를 극대화한 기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그러한 원리입니다. 센서를 키우고 화소를 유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픽셀 피치가 커졌어요. 그래서 각각 개별적인 픽셀의 크기가 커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저조도 성능이 87% 좋아졌어요. 거의 2배 좋아졌다고 보시면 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두운 데서도 훨씬 더 강력한 사진과 영상을 찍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Optical Image Stabilizer를 다시 한번 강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 소린가 했더니 이 친구들 센서 손떨방을 넣었어요. 폰카에. 물론 뭐 폰카 최초는 아닙니다. 뭐 중국 오포에서도 예전에 아마 망원 렌즈 넣었던 기억이 있고요. 근데 이 친구들은 이제 1x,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쓰는 26mm 메인 카메라에 센서 shift를 넣었어요. 이 센서가 흔들립니다.
그렇다고 얘네가 렌즈 떨방 안 넣은 건 아니겠죠. 그래서 렌즈의 손떨방과 센서의 손떨방이 결합이 돼서 훨씬 더 손떨림을 잘 잡아낼 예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제가 봤을 때 놀라운 기술이야. 프로랑 프로맥스에서 이제 엄격한 차이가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1 시리즈에 비해서 12 시리즈는 프로와 프로맥스의 카메라는 완전히 다르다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5배 더 손떨방을 잘 잡을 수 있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수치상으로 5배라는 건데. 그래서 보시면 이제 요것도 프로맥스 카메라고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하드웨어적으로 좋아진 것도 있는데 소프트웨어적으로 봤을 때 Pro RAW가 역시 추가가 됩니다. 근데 이것도 아마 맥스 얘기할 때 나온 걸로 봐서는 맥스에서만 추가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Pro RAW 이제 뭐 sharpening, white balance, tone mapping, channel mix, highlight 뭐 이렇게 나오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이 Pro RAW 같은 경우는 RAW 파일이 갖고 있는 보정의 관용도와 더불어서 기존의 아이폰이 갖고 있던 diffusion의 computational photography 있죠. 그거 장점을 섞었다고 보시면 돼요. 즉 이제 Pro RAW기 때문에 보정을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관용도가 넓지만 이미 그 RAW 파일에 있어서 어느 정도 diffusion 기술이 적용된 computational photography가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품질이 좋은 RAW인 거죠. 그러니까 완전 생 날것의 RAW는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스마트폰 카메라에서 얻어낼 수 있는 RAW 파일 중에선 가장 최신의, 가장 성능 좋은, 가장 품질 좋은 이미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사실 지금 노트 20 울트라도 같이 쓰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아이폰 11 프로 맥스로 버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대로 그냥 12 프로 맥스 넘어갈 것 같습니다. 가능성이 커요. 이제 HDR video recording이 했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10비트 HDR recording이 돼요. 근데 이게 단순한 10비트 HDR이 아니라 이 친구는 돌비 비전 HDR로 recording할 수 있는 첫 번째 카메라라고 합니다. 단순한 폰카가 아니라 모든 이 세상에 있는 카메라 중에서 돌비 비전 HDR로 처음 recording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거의 뭐 받아들일 수 있는 정보의 대역폭이 엄청 크다, 2배 이상 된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4K 60프레임으로 돌비 HDR로 담아낸 다음에 요거를 폰 안에서 각종 tone mapping이나 보정이나 cropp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이제는 third party 앱 없이도 거의 사진 앱 안에서 RAW 현상이나 영상 보정, 영상 뭐 이렇게 잘라 붙이는 것까지 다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하면은 이제 요게 이제 AR 센서입니다. 그래서 이제 카메라로 사진을 찍거나 할 때 이미 요 AR, 그래서 LiDAR 센서에서 받아들이는 위치나 그러한 길이에 대한 정보들이 다 이제 또 들어간다. 그래서 요건 이제 LiDAR 센서를 사진에 적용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사진과 영상에 적용하기 때문에 정확도와 어떤 촬영할 수 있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진다.
그렇기 때문에 AF 속도가 상당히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오토포커스, 특히 이제 저조도에서의 AF 성능 같은 경우는 6배가 빨라졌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는 프로와 프로맥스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요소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할게요. 프로와 프로맥스의 카메라 차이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프로는 그냥 12를 업그레이드한 수준이라면 프로맥스 같은 경우는 완전히 새롭게 설계가 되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센서도 커지고 센서 손떨방도 들어가고요. 10비트 레코딩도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스마트폰을 카메라로서 쓰시는 분들은 프로맥스 외에는 답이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다만 이제 뭐 그냥 프로를 산다? 아닌 것 같아요. 저는 프로를 살 바에는 프로맥스를 사시라고 무조건 무조건 추천을 드리고요. 뭐 둘 다 아니다 그러면 12나 12 미니 중에서 고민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뭐 이게 이제 요게 지금 그거예요. 요게 지금 LiDAR 센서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형태적인 요소들의 정보, 그걸 이제 그래픽화 한 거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출시 시기나 용량 요런 거 정리할게요. 예, 프로랑 이제 프로 맥스인데 프로는 128, 256, 512. 되게 좀 양심 있는 용량대로 나왔어요. 보통 256을 빼고 출시되고 그래서 난감했었는데, 그래서 999달러부터 시작이 됩니다. 프로맥스도 역시 동일한 용량으로 1099달러부터 적용이 되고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256기가가 나왔기 때문에 용량에 대한 고민은 상당히 좀 덜 것 같아요. 아주 다행이고요. 아마 저는 128기가 그냥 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건 뭐냐면 지금 12 프로랑 12예요. 12 프로랑 12가 10월 16일부터 pre-order 들어간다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제 10월 23일부터 받아볼 수 있다. 그럼 이제 미니랑 프로맥스는 언제? 예, 미니랑 프로맥스는 11월 6일입니다. 그래서 프로맥스만 늦춰진다고 했었는데 다행히 미니도 늦춰지네요. 쌤통이다. 그죠? 그래서 미니랑 프로맥스는 11월 13일부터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빼빼로데이 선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현재 이제 애플 스토어에 적용되어 있는 가격들입니다. 11과 10R, 뭐 SE 조금씩 다 내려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12와 12 프로, 12가 가격이 참 혜자롭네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추가적인 정보들이었고요. 자, 그래서 한 줄 요약하겠습니다. 카메라로 쓸 거면 프로맥스가 답입니다. 자, 지금까지 스마트폰 사진 강사 방쿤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